혹시 알아? M24 소음기 있을지? 응. 쟤야 쟤! 킹제야! 쟤였어 씨! 건너편에 많네.
그쪽에 많다.
카페 쪽에. 아, 이쪽에도 많아.
건너편에 겁나 많네.
이쪽에도 둘. 건너편에 둘. 둘둘이네.
음. 워머처럼 태어나자마자 총 한 자루 주면 얼마나
잠시만. 내 옆에 왔어? 내 앞에 하나? M16이네.
도와줘야 돼?
아니, 총이 없어가지고. 내가 빠지면 돼. 온다. 내 집으로.
혹시라도 죽을 것 같다 하면 얘기.
온다. 붙었어, 내 집.
오른쪽에서 소리 들리는데 뭐야?
교회 2층에 있어. 아, 나 총 나왔으면 잡았는데. 교회 2층 기절?
교회 있지? 권총으로?
어. 건너오길래 죽였어.
네.
나 바로 총 먹어야겠다, 그냥. 저 건너편 끝에 있었거든. 천천히 할게.
걔 기절한 거 죽었어?
어, 내가 죽였어. 죽이고 총 먹었어. 나 총이 없어가지고. 근데 교회 건너편에 아까 뛰는 사람이 있었거든? 이쪽에.
오케이.
그리고 이쪽도 살아있고. 우리 집 파쿠르. 파쿠르 우리야?
아니야.
아니라고?
아니야.
65방향인데? 이러면 사람이 많은데? 하나 보인다. 뭐라? 건너편에 있어, 건너편에. 여기 있었어, 방금. 1번 핑. 집 밖에.
이상하네. 아까 파쿠르는 근처였는데. 역시 카벤 다르구나. 이 정막.
<laughs>
변태 녀석들.
우리도 똑같은 거 아니야, 우리도? <laughs>
지들끼리 막 싸우고 그러면 우리도 움직이잖아. 그런데 얘들은 그런 것조차 없어.
어, 애매하네. 사방에 다 있는데 지금 삼각으로 다 있거든? 움직일 수가 없네. 나 진짜 붕대도 없는데?
내가 산통을 깨야겠다.
저기 멀리 간다. 여기. 4번, 4집. 저기 있죠.
한 명 빠졌네 그러면. 내가 움직일까 내가? 나 움직인다 그냥. 이대로 있으면 우리 가망 없어. 아 그래 여기 근처.
그쪽에 있었어, 조심.
여기 근처에 있던 것 같은데. 여기도 시체 떨어져 있고.
답은 뒤로 빠져야 되겠는데. 아까 그거 가야겠다. 가자.
잠시만. 내려갈게 이제.
차고하러 갈 거지?
3개월 차 꿀꿀탄.
잡으러 가야지.
나 <clears throat> 바로 지프 구하러 간다.
나 뒤따라가고 있어. 얘도 뭐지? 뭐 아직도 박혀있나? 빠졌나?
빠졌나라는 생각은 카베에서 별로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.
<laughs> 약간 카베 혐오증 있는 거 아니야?
아, 좀 심해 내가 그게.
요즘에
원이 어떻게 잡힐지 모르겠어. 일단 건너갈게 그냥.
하긴 이 타이밍에 이제 사람을 잡아줘야 되는데.
있지 않나? 그치 그치. 배고플 때 사람 잡으면 또 그렇게 밥도둑이었어. 기가 막히네.
인정.
<clears throat> 일단 파밍을 좀 해볼까?
저 버기 젠인가?
쟤는 아니야?
젠인가?
어? 쟤는 아니네?
젠 아니네?
아,
아 뒤에서 쏜다. 들어가야겠다.
나 기절? 제 친구인가?
친구인가 본데?
차 탔다. 일로 온다. 일로 오네, 친구네.
친구네.
저런 친구가 죽었네.
아 김블루 좋구요. 사망 flag. 오 일단 내가 원하는 딱 그런 템들인데.
오.
역시 파밍은 사망 파밍이야.
하도 안 맞아 그냥. 짜증나 죽겠어. 오! 저 언덕 위에 있어.
나 붙는다?
존나 잘 쏘네. 아파 죽겠네.
내 앞에 있다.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 붙는다. 기절하나? 인질하면 잡아놨어. 뒤돌아간 거 보니까 뒤에 있나 보다.
보트. 보트 소리. 보트 멈췄다. 걔 마무리 치고 온 우리 뒤.
아, 보인다. 해안가 둘. 보여?
둘?
어.
그럼 거기 하나 더 있어. 조심해. 아, 보인다. 체크.
쏴. 둘은 두 대 맞췄어. 한 명 두 대 맞췄어.
너무 먼데? 킬.
나이스.
거기 하나는?
아, 못 잡았어, 못 잡았어.
어! 어, 저 멀리. 나.
내가 붙을게. 기다려봐. 나 붙는 중. 야, 얘 빠진 거 같은데, 집으로?
수류탄.
아, 오케이. 어디서 날아온지 봤어?
215도 그대로 있는 듯? 못 봤어.
해줘 있어. 시계 맞았죠?
갈까? 잡으러?
너무 시계 맞았죠? 아니, 난 평화주의자라서.
그래? 지금 바로 갈까? 잠시만.
나 이토바이도 있고.
저기가 어디지?
저 그거잖아, 레이더실.
저건 있을걸?
아니면 뭐 그냥 여기서 한 턴 봐도 되고.
오케이.
Airdrop! N방향 바로 앞에. 그리고 20m 앞에.
20m? 이거? 가능하지.
어차피 15 킬 힘드니까 군바 질문은
차 온다.
차 온다.
차 온다. 먹는다.
다시야. 바로 킬이야? 나 이거 지키고 있을게.
오, 애답이다.
또 나왔다고?
바로 킬. 제가 함부로 말하면 상처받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
앞에 사람, 내 앞에 사람 붙었어.
사람?
완전 바로 붙었어. 여기 이 능선 바로 앞에.
여기 있었다고? 몇 명?
한 명 한 명 봤어 일단. 본건 한 명. 아, 근데 우리 차 들고 가야 되는데?
존버 조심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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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어디 갔냐?
더 앞에, 더 앞에, 더 앞에, 더 앞에 있어, 더 앞에 있어.
안 물어볼 줄 알고 가려 했는데 기억을.
저 나무?
오,
딸피?
내가 딸핀데. 나이스. 쟤 잘 쏜다. 여기까지 일단 클리어. 그 능선 아래로만 안 돌게 하면 우리가 나쁘진 않아.
이 능선 아래가 안 걸치는 것 같은데? 안 걸쳐 능선 아래.
거기서 레이더실에서 나만 안 째게 해주고. 그럼 될 듯? 저 여기 140도 뛴다. 보여?
나 안 보여. 나 거기 아니야.
헤드 하나?
나이스! 이쪽에 하나? 하나 기절?
어딨어 하나는?
못 잡아, 못 잡아.
어딨어? 어딨냐?
건물 뒤에, 건물 뒤에. 소리 다 늦었어.
뒤?
오른쪽 가, 오른쪽, 오른쪽으로 와. 살리고 있을 거야, 지금. 나 소리 낼게, 계속.
하나. 뭐야?
아이고.
개필. 어그.
아이고.
어? 뭐야, 얘 뒤에 있는 다른 애한테 죽었는데?
아, 진짜?
한 팀 더 있어? 어. 아, 뒤에서 쏘길래. 걔 거의 있어. 그치. 그 건너편 조심해. 저기 도로 건너.
알아. 뒤에서 쐈었는데. 여기 닦아야지, 일단.
너무 뛰었다. 가지 말걸. 뛴다.
연막 터진 거 보니. 앞으로 가기는 해야 되는데.
내가 볼 때 저 연막 보이지? 이 능선의 아래 둘이야. 근데 왼쪽에 위에도 있어.
걔 오른쪽 둘, 왼쪽 하나, 그쪽 하나 끝이야. 오른쪽 기절이었잖아.
저기 능선 위에 하나랑 여기 밑에 둘인데 위에가 날 안 때려야 되는데?
그러니까 방금 탄틴 거 아니야?
고수쓴 거?
2대1. 위치가 좀 32초.
그래, 저밖에 없지. 아,
수류탄. 안다 안다. 연막 깔아야 돼.
아이고, 너무 아깝네.
와.
와, 너무 아깝네.
아이, 너무 무리한 진입이었다.
아.
아깝다.
어쩔 수가 없었어.
나 양각이어서 죽었지 뭐.
왼쪽이가 있어가지고 절로 가기엔 밑에서 두 명이 쬐고. 아, 위치 알았는데 대충은. 까비.
아까운데.